더글로리처럼 한 십오 년이 지났고 이십 년이 지난 이후에 그 사람을 보복을 한다. 이게 정당방위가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정당방위는 그 요건 중에서 성이라는 요건이 있거든요. 현재 내가 어떤 상황에 닥쳤을 때 내가 그거를 모면하기 위해서 소극적인 어떤 저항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지났다면 그거는 이라는 요건에 탈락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거는 별도의 형사 범죄가 되는 행위입니다.
더글로리를 통해서 학교폭력이 많이 이슈화가 좀 됐었는데요. 학교폭력 가해자를 수년, 수십 년 뒤에도 좀 고소할 수 있나요?
그거는 공소시효 제도라는 것을 좀 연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검사가 범죄 사건에 대해서 공소를 제기할 수 있는 기간을 얘기합니다. 살인죄 공소시효 지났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학교폭력과 연관된 사건들도 형법상 범죄가 된다면 그건 공소시효가 문제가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상해죄의 경우에는 칠 년, 폭행죄의 경우에는 뭐 오 년, 명예훼손죄의 경우에는 오 년, 뭐 이런 식으로 공소시효 기간이 있어요. 그 기간이 지나면 사실상 고소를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공소시효 제도랑 좀 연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민사소송이나 손해배상 청구는 시간이 지나도 좀 가능한가요?
형사 절차는 공소시효 제도가 있다면 민사소송 절차는 소멸시효 제도가 있거든요. 개인이 다른 상대방한테 권리를 청구할 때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하지 않는다는 게 민법의 이제 근원적인 원리 중에 하나입니다. 권리를 행사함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학교폭력을 당했다, 그런 경우에는 민법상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권이 문제가 됩니다. 피해자나 법정 대리인이 그 손해 및 가해자를 안 날로부터 삼 년, 그리고 불법행위를 한 날로부터 십 년 안에 권리를 행사하지 않으면 그 권리가 소멸되거든요. 삼 년, 십 년이란 기간 둘 중에 하나만 만약에 도과를 했어도 그 권리를 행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소를 제기를 한다든지 가압류를 한다든지 아니면 내용증명을 보내서 청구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는 제도가 있거든요. 그런 제도를 활용하지 않는 이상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도 마찬가지로 소멸시효 도과로 인해서 권리를 행사할 수 없게 될 수도 있는 거죠. 그 점 유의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십 년 이상 지난 학폭 피해자가 소송에서 이긴 사례는
상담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는데, 다만 생각을 해보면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사 학년이, 초등학교 사 학년이면 열한 살이잖아요. 열한 살이 십 년 이후에 학교폭력을 신고한다고 하면 스물한 살이거든요. 그럼 사실상 학교폭력 신고가 큰 의미가 없겠죠. 이미 졸업을 했는데. 그 다음에 형사고소는 공소시효가 지났을 가능성이 매우 크고요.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또한 소멸시효 도과로 인해서 그 권리가 소멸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 기간이 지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돌려보내드리곤 하죠.
만약에 가해자가 손해배상 청구를 할 때 어떤 자료를 모아야 좀 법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사안마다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명예훼손이나 모욕이다 하면 그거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을 한 거지 않습니까? 목격자들의 진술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할 거고요. 아니면은 대화 내용을 녹음했다든지. 근데 사실 녹음에 관한 증거가 그렇게 많이 쓰여지는 않아요. 사실 학교폭력에서는. 어쨌든 그런 자료가 있을 거고, 예를 들어서 뭐 상해 피해를 당했다 그러면 사안이 간단한 경우에는 상해 진단서라든지 아니면 학교의 씨씨티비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으나, 사안이 심각하고 하면 경찰이 출동하기도 하고 일일구 구급대원이 오기도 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경찰에 사건 사고 사실 확인이라든지 아니면 일일구 구급일지라든지 의사의 진단서, 소견서 그런 자료들이 있을 수 있죠.
빨리 증거자료를 수집을 해야 되고요. 일반인들이 증거를 수집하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은 아니죠. 위법한 증거 수집 아닌가 이런 갈등이나 고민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보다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럴 땐 변호사님한테 상담 받는 게 좀 나을까요?
변호사를 수임을 하고 안 하고 이거를 떠나서 일단은 상담하면 방법은 알려주거든요. 그러니까 상담하고 그 방법을 알려드리면 그 방법대로 개인이 할 수도 있죠.
피해자 입장에서 정당한 법적 조치와 불법적 보복의 경계는 어디일까요?
정당한 법적 조치라고 함은 학교폭력 신고라든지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형사 고소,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정말 극심한 위험이 발생했어요. 상대방이 막 나를 가격하면서 그때 그거를 피하려고 상대방을 밀치고 도망가는 거, 밀치는 것도 어떻게 보면 폭력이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는 이제 정당방위가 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예를 들어서 더글로리처럼 뭐 한 십오 년이 지났고 이십 년이 지난 이후에 그 사람을 보복을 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별도의 형사 범죄가 되는 행위입니다.
그게 범죄인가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정당방위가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정당방위는 그 요건 중에서 현재성이라는 요건이 있거든요. 현재 내가 어떤 상황에 닥쳤을 때 내가 그거를 모면하기 위해서 소극적인 어떤 저항행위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지났다면 그거는 현재성이라는 요건에 탈락하게 되겠죠.
사람들은 거기서 통쾌함을 많이 느꼈잖아요. 통쾌함을 느끼는 것과는 반대로 사실은 그게 범죄였네요.
그게 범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성인이 돼가지고 그런 행위를 저지르면 그게 오히려 더 크게 처벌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변호사님께서 학폭 사건을 주로 많이 담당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더글로리와 같은 주제를 좀 이렇게 가져오긴 했는데 나중에 보복할 걸 생각하느니 차라리 빠르게 좀 조치를 취해야 되는 게 맞네요.
이게 드라마기 때문에 현실이랑은 좀 괴리가 있는 약간 그런 부분이 있기는 있죠. 그래서 빨리빨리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만약에 시간이 많이 지난 피해자들에게 법적으로 만약에 조치를 하고 싶다면 꼭 알아야 할 좀 핵심 조언 같은 게 좀 있을까요?
기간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요. 소멸시효 기간 삼 년을 기본적으로 그 기준을 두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물론 학교폭력과 관련한 학교에 신고를 하는 행위는 그런 특별한 기간의 제한은 없습니다. 다만 형사상 공소시효가 지났는데 증거자료 수집이 정확히 안 된 상태에서 학교폭력 신고를 뒤늦게 한다. 그러면은 이게 증거자료 수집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한 삼 년 뒤에 학교폭력 신고를 한다. 그러면 이거를 바라보는 위원들이나 아니면 학교폭력 전담 선생님의 입장에서는 왜 이걸 하지? 의아한, 의심스러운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일단은 어떤 사안이 발생을 하면 빨리빨리 사실관계를 체크를 하고요. 학교폭력은 아이들 사이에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부모가 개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부모가 개입할 때 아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었고 그 다음에 어떤 사실관계에 있는 것인지를 재빨리 파악을 하고요. 거기에 따라서 어떤 조치를 할 것인지 아니면은 원만하게 끝낼 것인지 이런 부분을 빨리빨리 좀 조치를 취하는 게 보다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드라마에서 나왔듯이 십 년 지나고 십오 년 지나고 이렇게 보복을 하는 경우는 오히려 더 큰 범죄 행위가 될 수 있음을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적시에 너무 늦지 않게 빠른 조치를 취하는 것을 좀 권해드리겠습니다. 학교폭력의 경우에는 학부모들이 개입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와 많은 대화를 통해서 정확한 사실관계를 캐치를 하고 그 캐치된 팩트를 통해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지를 그 다음에 모색을 해야 되겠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으시면 더보기란이라든지 아니면 저희 법무법인 도우화산의 연락처를 통해서 저를 찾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